안녕하십니까, 로또 체리입니다. 저번 주 번호가 연번에 돈끝도 안 나왔어요. 그냥 연번만 나오고 그랬어요. 그리고 3호기가 퐁당 격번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15, 17 포벌하고 같이 나왔네요. 자, 저번 회차도 2월수가 없어서 개인적으로는 2월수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2월수를 보는데 2월수가 생각보다는 많이 잡혀. 한 수는 기본이고, 물론 역으로 반대로 다시 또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제가 분석한 바에 의하면은 기본 한 수에서 많게는 3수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조합을 하실 때 2월수 한 수, 많게는 3수를 잡고 조합을 하셔야 돼요. 만일 2월수 3수가 나온다고 했을 때는 여러분 조합이 되게 어려워집니다. 한 수는 되게 어렵지가 않은데 3수라고 했을 땐 되게 어려워요. 자, 볼게요. 2월수 3수를 지금 제가 해놨는데 일단 3번, 14, 15, 22, 포벌번호 17번. 그 중에서도 거기 연번 나온 14, 15에서 한 수를 보는데 일단 옷끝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포벌로 나온 17번, 이 17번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2월수는 3수까지 가정해서 지금 뽑아 놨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가령 이제 2월수가 나온다 그럴 땐 여러분 돈끝을 이제 보셔야 돼요. 돈끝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돈끝 3번 2월수로 보신 분들은 3번, 13번, 3번, 43번 보시고, 14번을 보신 분들은 4번, 14, 14, 34, 14, 44 이렇게 보시면 되고, 15번을 보신 분들은 5번, 15, 15, 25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포벌번호에 있던 17번을 보시면 17, 26 아니면 8, 17, 그리고 22번을 보신 분이 있으면 2번, 22, 12, 22가 되겠어요. 그래서 1084회차는 돈끝수 한 쌍은 기본이고 어렵게 나온다면 두 쌍까지도 보셔야 돼요. 2월수가 두 수일 때는 두 쌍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는 끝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보는 끝수는 1끝수 1주멸, 자, 1번, 11번, 21번. 나중에 연인수는 얘기할 거예요. 1번하고 2번하고 붙어있는 연인수고, 10번하고 11번하고 붙어있는 연인수고, 21번은 뭐냐? 3호기 때 1번, 11번, 21번 나오고는 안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 1끝 1, 11, 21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고 육끝을 보신다면 일주별 있는데 저기 16번하고 26번이 되겠어요. 16번은 15번 저기 이웃수죠. 그리고 26번은 뭐냐, 포볼번호 나온 17번하고 26번 궁수 한 쌍이 되겠어요. 자, 그리고 국끝 종합에서는 2주멸밖에 안 됐지만은 3호기에서는 8주멸입니다. 8주멸이에요. 그러면 국끝이 나온다면은, 자, 국끝이 지금 이게 다 장미수예요. 다 장미수란 얘기입니다. 좀 더 나눠서 얘기를 말씀드리자면 19, 29, 39는 이건 종합에서 매달 순서적으로 나올 때 장미수지만은 이 9번은 3호기에서 장미수예요. 그런데 이 39번은 가장 오래된 서열 1위, 종합에서 장미수 중에 서열 1위가 39번이고, 자, 3호기에서 가서 보는 장미수는 9번이 서열 1위, 최고 오래된 장미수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조합을 하실 때 어떻게 하시냐, 제가 말씀을 드렸죠. 1년에 한두 번은 나와요. 하지만 19, 29, 19, 39 이건 꽝입니다. 아시겠죠? 아니면 29, 39 이건 꽝이에요. 여러분 99 너무 좋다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되고, 단지 하나 이렇게는 가능합니다. 9번은 종합에서는 장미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9번, 19번, 9번, 29번, 9번, 39번은 돼요. 하지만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은 조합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만일 정말 그래도 하고 싶다면은 소액 1, 2천원 정도, 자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5천원. 저는 비추천입니다. 아시겠죠? 자, 영끝 볼게요. 영끝 5주멸이에요. 그래서 영끝. 자, 여기 연인수 또 있습니다. 10번이 11번하고 붙어있는 연인수예요. 10번. 저 11번하고 붙어있어요. 연번 나왔을 때. 그리고 뭐냐, 이 30번, 40번이 동끝에서 연인수예요. 같이 동끝에 붙어있는 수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별로 볼 게 없어요. 여기서 지금 이월수 때문에 이 끝수가 많이 안 잡혀요. 자, 궁수 파트 가서 볼게요. 궁수 파트 10, 2주멸. 그래서 1번, 10번, 19번, 19번 장미수라고 말씀드렸죠. 자, 80 가서 1주멸인데 17번 이월수 들어가 있죠. 17, 26, 44 이렇게 보시면 되고, 90 1주멸이에요. 9번, 18번, 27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7번은 저기 그 17번에 나오는 동끝 가족수죠. 7번도 나왔지만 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0회기 가서 볼게요. 10회기에서 강수란 뭐냐? 다출번호. 그 10회기로 했을 때 가장 많이 나온 번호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중에서 뭐 한 수, 많게는 두 수인데 뭐 3번하고 3번은 2열수네 3번하고 조금 26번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대수, 빠진 수는 뭐냐면은 한 번도 안 나왔던 번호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대하는 번호란 얘기에서 기대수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 중에서 좀 볼 게 있다면은 13, 16, 21, 29, 43번이 되겠어요.
자, 백회기 가서도 볼게요. 백회기 가서도 보면은 강수번호 1번, 3번, 23, 24, 39, 45예요. 이 중에서 나온다면 한 수 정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는 서열 1위 번호 장미수 39번이 들어와 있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백회기에서 빠진 수, 기대수 5번, 9번, 13번, 뭐 21, 26, 29, 43. 자, 그 중에서 자, 10회기하고 100회기에서 빠진 수 겹치는 번호가 있죠. 5번, 그 다음에 13번, 21번, 29번, 43번. 이 중에서 한 수 정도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84의 체크포인트 볼게요. 3호기에 퐁당 격번 좋아한다고 넣는데 포보라고 자꾸 나왔어요. 그죠? 완전체는 아니었어요. 불완전하게 나왔죠. 자, 그래서 3호기는 퐁당 격번 좋아하니까 좀 더 이번 달이 5주차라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1호기는 연번 무척 좋아하니까 우리가 저저번 달에 연번 정말 많이 나왔죠. 자, 3호기는 퐁당 좋아해요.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제가 9월달 한 달간 지켜보는 말씀드렸죠. 3, 44, 17, 18, 14, 29. 그런데 여러분, 자, 어제 번호 몇 개 나왔어요? 3번 하나 나왔죠. 17, 18 중에 17번 포벌 나왔죠. 14, 29인데 14, 2.5수 나왔어요. 6수에서 2.5수 나온 것은 정말 잘 나온 겁니다. <clears throat> 매주 이렇게 잡아낸다는 게 사실은 쉽지 않아요. 근데 첫 주차는 정말 잘 나왔죠. 여기요. 정말 잘 나왔어요. 자, 그럼 자, 2주차에 볼 게 뭐냐. 이런 빠진 번호 있어요. 자, 18번, 18번, 29번, 29번 장미수예요. 44번. 이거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 중에서 그러니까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물론. 하지만 한 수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로 제가 많이 보는 번호는 29하고 44를 많이 보고 있어요. 자, 세 번째 볼 게 뭐냐. 아, 이건 종합에서 보는 번호입니다. 20번, 28, 41이 같이 나왔던 번호인데 지금 9주가 멸이 되는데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 중에서 좀 보셔야 될 게 있는 번호가 있는 거죠. 아까 제가 1끝도 말씀드렸는데 좀 보셔야 돼요. 그렇고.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뭐 이건 종합에서 보는 같이 나왔던 번호인데 안 나오고 있어요. 자, 두 번째 뭐냐. 3호기에서 한 번호입니다. 8주멸이에요. 8번, 12, 13, 19. 이 번호가 같이 나오거나 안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연번이 붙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만일 가령 이 13번이 나온다면은 저기 14번 2월 된다면 또 13, 14 또 연번 나올 수가 있어요. 물론 3억이라서 연번하고 조금은 덜 친하지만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3억이 또 가서 볼게요, 여러분. 3억에서 또 같이 나온 번호가 있어요. 이 42번하고 44번 같이 나왔어요. 이 번호가. 그런데 42번은 포볼만 한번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 정번, 실당번호 나오지는 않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42하고 44 10주 멸이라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이제 연인수하고 기타 모의번호 제 주요 실수는 제가 후편에서 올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뭐냐? 3억이는 퐁당 격번 좋아하고 9월달 한 달간 지켜볼 번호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진짜 요게 2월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저기 3번 14번 나눴는데 3번 14번 3번 14번 있는데 오히려 이 번호 말고 요게 다시 또 2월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나왔던 번호 빼고 나서 더 눈여겨보라고 했는데 3번 14번이 다시 나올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3번 14번 17번 이렇게 나오면 여러분 1등 많지 않아요. 하지만 1등 간만 이번에 좀 조합이 좀 평범하게 나왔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조합이 어떻게 좀 어려울지는 모르지만 평범한 조합이 나왔어요. 그래서 대구에서 한 분이 그 1등 3게임 몰빵 하셔가지고 3게임 가져가셨죠. 그래서 평범한 조합인데 이렇게 여러분 2월수가 나온다 또 가정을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빠진 번호 좀 보시면 되고, 자, 여기 있는 번호도 좀 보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될 것 같아요. 크게 문제는 될 것 같아요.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돈끝을 미리 적어 놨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조합을 하실 때 뭐냐, 제가 조합금지 그때 저번 주에 보여드렸죠? 이거 같이 조합하면 안 됩니다. 하신다면 정말 소외. 1년에 그래봐야 한두 번밖에 안 나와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돈끝 좋다고 이렇게 19, 29, 39 물론 변수가 있다면은 나올 수 있는데 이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합은 꽝이란 얘기입니다. 이 조합 절대 비추천입니다. 물론 나올 수는 있는데 가장 극소수란 얘기예요. 단지 나올 수가 있다면 9번, 29번 이렇게는 가능합니다. 9번, 19번, 9번, 29번. 그러니까 얘는 종합에서 장미수는 아니니까 9번, 19번, 9번, 29번, 9번, 39번 이렇게 조합은 돼요. 아시겠죠? 제가 뭐 설명 저러니까 막 오래 길게 그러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필요한 포인트만 좀 말씀드린 거고, 어차피 여기서 이월수 여기 좀 부분 보시고, 자, 장미수 서열 1위 종합하고 3억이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지켜볼 번호 여기 잘 나왔어요. 저번 주.
그리고 빠진 이제 번호들 보시고 여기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제가 후편에서 이 빠진 번호랄지 연인수들 올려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1끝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크게 또 이번 회차도 문제가 없다고 보는데, 하나 제가 어차피 후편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 이월수 한 수는 기본이고 두 수에서 3수도 한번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몰빵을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등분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3등분 정도. 이월수 한 수일 때는 동끝을 적어 놨어요. 하지만 두 수 있을 때하고 자, 3수를 잡았을 땐 조합이 또 틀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냐, 자, 동끝 두 쌍도 제가 이번 회차는 조금 보고 있어요. 하지만 동끝 두 쌍 말고 다르게 보는 게 있어요, 여러분. 지금 궁수에서 제가 한 쌍, 두 쌍을 얘기하는데 지금 요새는 바꾸고 있어요, 동행에서요. 하지만은 이 강조를 이제 한 번 정도는 지금 발동을 걸 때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3억이도 궁수 두 쌍 내려줘요. 한 쌍 기본이고. 그래서 제가 보는 것은 뭐냐, 동끝 두 쌍도 보지만 궁수 두 쌍도 보고 있고, 두 쌍 초과 아니면 이월수 삼수냐, 이 세 가지 타입을 보고 있어요. 세 가지를 분류해서. 그래서 여러분께서 조합을 하시되 가장 평범한 조합, 가장 평범하게 나왔던 조합이에요. 어려운 조합, 동끝 두 쌍 아니면은 이월수 2수에서 3수, 궁수 두 쌍, 이런 걸 한번 좀 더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것으로 1084회 전편방송을 마칠까 해요. 여러분 저기 저번 회차 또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칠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